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앞으로 언제 또 유튜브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순간을 남기고 싶어서 동영상을 켰습니다. 정말 많은 복잡하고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 세상 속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우리가 노력해도 극복할 수 없는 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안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지만 어, 어쨌든 우리는 지금 잘 하고 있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 여러분은 정말 지금 다 잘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어떤 분이 지금 이걸 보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것을 느끼면서 어떻게 오늘 하루는 또 어떻게 보내시고 음, 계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정말 소중했고 여러분이 정말 하는 고민들이 정말 다 헛된 게 아니고 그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될 거라고 믿고 또 여러분들은 정말 현명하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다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믿는 게 아니라 정말 다 잘 될 거고요. 지금도 너무 힘든 그런 게 있으시다면 마음속에서 잘 안 되겠지만 털어버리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바란다고 그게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시간이 약이라고 그 시간이 지나면 정말 또 다시 괜찮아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되기를 정말 바라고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정말 어, 내가 뭐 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잖아요. 저도 지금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 시간은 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아직 젊고 어, 정말 우리는 창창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우리의 가능성과 잠재력은 무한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특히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말이죠. 제가 특정 인물을 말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제 안에 믿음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은 다 정말 잘 될 거고 정말 행복하실 거고요. 물론 힘든 일도 있겠죠. 그치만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없다는 거는 그건 인간으로서 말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사람이고 생각하는 동물이라면, 사람들 속에서 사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든지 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왜 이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저도 많은 생각이 들고 또 정말 여러분들을 제가 네, 제가 지금 누구한테 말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다 사랑하고 다 죄송한 건 아니고요. 어쨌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을 정말 생각하고, 근데 제가 잘 뭔가 못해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죄송하기도 하고요. 정말 다 잘하고 싶기도 하고 또 다 응원합니다. <laughs> 그렇, 그렇고요. 그냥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 모르겠지만 암튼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건데 같이 살고 있어서 행복하고요. 냐 그렇, 그렇고 또 좋다고요. 좋아한다고요. 그럼 다들 좋은 추석, 정겨운 추석 보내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 당신은 최고고요. 당신이 한 모든 결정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